오케이. 오호, 잘 가네. 자, 지금은 수완나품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일단은 택시나 이런 거는 제가 이용 안 하기 때문에 지하철을 이용하면 딱 될 것 같아요. 원래 저기 수완나품 공항 도착하면 딱 여기가 정말 가성비가 좋거든요. 근데 지금은 저기 시간이 완전 늦은 시간 아니라서 일단은 시내 가서 먹겠습니다. 밥을. 후아막 능콩캅? 후아막 능콩캅. 자, 이 콘도가 와, 처음에 이제 태국에서 떠이랑 같이 쓰던 곳인데 추억 돋네요. 네, 새로운 숙소가 또 여기 근처네, 근처. 제가 예전에 태국에서 이제 장사를 하려고 이제 준비를 하다가 코로나가 터졌단 말이에요. 코로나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제 우리나라 조금 가 있으면 코로나도 끝나겠지 이런 생각으로 이제 쫙 갔었는데 이게 더 심해지기만 하고 봉쇄 생기고 무슨 뭐 자가격리 생기고 와 진짜 한 1, 2년 지나도 안 끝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무리하게 비자도 그때 안 나온 상황인데 이제 학교 등록하고 대학교, 예, 그리고 저기 비행기 표도 없어가지고 그때 당시에 뭐 저가항공 같은 것도 전혀 없고 저기 일반 항공권도 없고 비즈니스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그거 진짜 이제 학비 등록 그 비즈니스석 이거 타고 오니까 거의 진짜 800만 원 정도 쓴 것 같아요. 이제 태국 입국을 하기 위해서 비자 받고 비행기 타는 것만. 자가격리까지. 자가격리도 그때 당시에 한 뭐 하루에 10만 원 정도 줬거든요. 15일. 야, 진짜 그때 생각하면, 그러니까 그렇게 해도 이제 유튜브 좀 하다 보면 그래도 금방 유튜브 좀 성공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제 약간 사업한다 생각하고 초기 투자를 좀 해야겠다라는 <laughs> 그렇게 했는데 이거 웬걸, 예, 구독자 10만이 목표였는데 이렇게 3년이 더 걸렸습니다. 아무튼 뭐 이렇게 이렇게 좀 돌아서 힘들게 힘들게 약간 오긴 했지만 그래도 뭐 제 그런 제 하는 거에 비해서는 이렇게 구독자분들이 또 많이 구독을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할 따름입니다. 숙소가 지금 여기거든요. 여기 도착했는데 일단은 입구를 찾았습니다. 여기가 그 또이가 예약을 해줬습니다. 또이가 이제 자기가 이제 예약을 무조건 하겠다고 해가지고. I don't have change.
เช็คเอาท์ได้คืนนะคะ
오케이.
요즘에 저기 태국에 저기 호텔 값이 많이 올라가지고 그래서 지금 가격이 좀 올라서 그냥 4만 원, 4만 원. 와우, 이거 괜찮네요. 예, 위치가 조금 안에 들어와야 되는 거는 어쩔 수 없는 거고, 그래서 좀 괜찮은 것 같아 조금 방이. 어우, 4만 원에 이 정도면 하, 진짜 괜찮지. 요즘에 이제 물가 오른 거 생각하면. 아주 분위기가 좋은데요. 일단은 제일 땡기는 게 지금 얌마마라고 그 저기 라면에 그 하는 거 있고, 아니면 저기 팟크라파오. 근데 국룰이거든요. 무조건 오자마자 무조건 먹어줘야 돼. 아, 가격이 확실히 옛날보다 많이 올랐다. 얌마마 미 아로이 마이카?
อร่อยค่ะ
오케이, 얌마마 능 갑.
กินเผ็ดได้ไหมคะ
펫 닌능 갑.
เผ็ดน้อยได้ค่ะ นั่งรอที่โต๊ะได้เลย
오케이 갑. 오케이, 여기 여기. 진짜 맛있네. 진짜 시고 맵고. 그러니까 보통 태국에는 음식이 워낙 맵고 시고 짜고 하다 보니까 그 사람들이 처음에는 적응을 조금 못해요. 근데 이제 정말 먹다 보면 이런 더위에는 진짜 이런 거 먹어줘야 돼. 이런 거 안 먹어주면 좀 정신이 혼미해져요. 그래서 이제 정신이 좀 번쩍 들기 위해서 이렇게 시고 맵고 짠 거를 먹어줘야 돼요. 수영장도 있구나. 오. 아, 일단은 지금 떠이가 지금 열심히 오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그 비행기를 원래 떠이가 일을 마치고 저기 바로 아침 비행기를 타고 이게 오후에 도착하는 거였어요. 그 낮에. 떠이가 근데 비행기를 놓쳐버렸습니다. 놓쳤다는 게 아니고 그 만석이었어요, 만석. 그래가지고 이제 비행기를 아무도 못 타고 다음 비행기 7시간 뒤 거를 지금 타고 지금 오고 있습니다. 그것도 정말 턱걸이 커트라인. 그거 조금만 자기보다 이제 그 선임이 있었으면 못할 뻔했어요. 와, 이게 진짜 쉬운 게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오늘 저녁에 지금 도착하는 걸로 시간이 좀 바뀌어가지고 저는 조금 이렇게 좀 빈둥빈둥 거리다가 시내 가서 뭐 돈 좀 뽑고 뭐 밥도 좀 먹고 시간을 좀 보내야겠네요. 아, 저희가 이번에 오는 게 그냥 놀러 뭐 쇼핑 오고 뭐 맛있는 거 먹기 위해서 이제 오는 건 아니고 몸이 안 좋습니다. 그 초반에 일할 때부터 약간 빈혈기, 이렇게 비행기에서 일하다가 한 번씩 막 토하기도 하고, 그리고 뭐 몸에 뭐 부딪힌 적도 없는데 막 멍이 들고 막 약간 그런 게 있거든요 지금.
그래서 그게 초반에는 뭐 일을 처음 하니까 이제 적응하는 단계 약간 그렇게 생각하고 넘어갔었는데 지금은 이제 3개월이 훌쩍 넘어갔잖아요. 그런데도 그 증상이 나아지지 않다고 하니까 일단은 정밀 검사를 조금 받아보기 위해서 지금 태국에서 받는 게 좀 편할 거래요. 아무래도 이제 언어가 여기 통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열심히 지금 오고 있습니다. 근데 오는 길이 이렇게 또 힘들게 와서야 이게 참 마음이 불편하네. 일단은 병원은 내일 또 가는 걸로 했거든요. 그러니까 오늘은 이제 도착하면 푹 쉬게 놔두고 내일 병원을 또 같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이게 원래 약간 저기 검은색 콩 이런 게 그 탈모 예방에 막 좋다고 그래가지고 약간 탈모 예방 목적으로 좀 하루에 하나씩 먹었었거든요. 아, 근데 그 아무 효능이 없답니다. 예, 과학적으로 그게 밝혀진 게 없다고 또 이제 <laughs> 근데 어쩔 수 없지. 아, 근데 맛있어요. 아침입니다, 아침. 예. 자, 지금 따위가 도착했다고 합니다. 아마 조금 이따 가방 들고 아마 나올 것 같아요. 어서 온다.
Baby.
그래.
Ui, baby, I already kiss you and it's have a lipstick.
<laughs>
I really want to eat everything. จริงจริง
그래, 그래. 많이 먹어라.
จริงจริง I gonna tell you the story. The guy that's sitting next to me, he is a Thai.
예. 예.
He is an army in Lebanon that they're fighting with Israel.
이스라엘.
Yeah.
아.
And he tell me, how can they fight or something like that.
오, amazing 하네.
Yeah.
또야, it means you talk with a boy?
So sorry, but he almost retirement.
아, okay, I got it.
Yeah.
<laughs>
<laughs> She already got offload same time with my flight, and she wait with me 7 hours already, right?
Yeah.
And then she don't get it. She have to wait 7 hours more.
She gonna try 7 hours later.
Yes, yes, because she don't want to go back and come again. It's so far.
아, 대단하네.
So a lot of staff waiting there because they not get it.
Why there's a lot of customer nowadays?
I don't know. And she hugged me because she like happy that I can go.
<laughs>
But I feel so sad that she cannot go.
또 이 lucky네. 다행이다, 다행이다, 맞지?
I'm gonna cry because long time didn't come here.
왜? <laughs>
This shop เหรอ อ๋อมาจาก that one.
아, 여기 마셔, 여기 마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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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This one outside.
어? 이분 아직도 일하네. Hello.
She's still here.
<laughs> 아, 여기가 이제 그 제가 태국에 오고 격리 끝나고 떠이랑 같이 여기 손잡고 처음으로 왔던 곳이에요. 아, 지상재 생겨가지고 사람 많을 거라 생각했지만 그렇게 사람이 많지는 않네. 야, 이제 어떻게 이렇게 관광객이 없을 수가 있지?
맛있다.
맛있네.
It's 100% 진짜. You try.
이게 뭐야?
It's like inside is a bean.
가짜처럼 보이는데. Is it real?
And they I let you try and tell me you like it or not. It's a bean inside. Just a bean.
왜 이렇게 맛있지?
อะไรอ่ะ work work อะไรอ่ะ เนี่ย this one อะไรอ่ะ
<laughs> 이 누가 버린 거야 이거? 대한민국 뭐야? 오만 개 다 있네? 누가 이렇게 갖다 놓은 거지?
오빠 work with
이거는 약간 저기 봉사활동 RCY.
อุ้ย แพงมากนะ
이거는 <laughs> 너무 바가지다. 10,000원에 파네. 건설회사.
That's why we saw people wear and walk and you remember they like to why they like to wear Korea?
그래 그래. 아니 이거 저 길에 가끔씩 약간 패션으로 입고 다니신 분도 있더라고요. Construction job이다 떠야. This one.
เฮ้ย How can they get it?
나중에 when you come to Korea, you have to wear 해야 된다. Before have a many Korean shop, right? 아, 없네 근데 하나도 없어. 다 없어졌어. 지금 하루 종일 굶었더니 머리가 어지러지하네.
อันนี้อันนี้อันนี้
또야 머리 어지럽다. 머리 어지러워.
อ่ะ 먹어 먹어
<laughs> 와, 여기 오만 거 다 파네. 옛날에는 여기 팟끄라파오랑 요 랭셋밖에 안 팔았는데 이제는 뭐 다 파네. 똠양꿍도 팔고 새우도 팔고 여기 물고기도 팔고.
근데 fish 너무 비싸다.
맞네.
ขออนุญาตเก็บตังค์399ค่ะ ลูกค้าเผ็ดไหม
ได้ อุ้ย
เผ็ดได้ เนาะโอเค หรือเผ็ดน้อยเนาะ
ไม่
아, it's okay, it's okay. I paid okay, paid okay, paid okay, paid okay. ผมชอบ ผมชอบเผ็ดครับ แล้วก็คุณเอาผมกินเบียร์
ได้นะ
โอ้ขอบคุณค่ะ
원래 개인적으로 저기 얼음에 맥주 타 먹는 건 안 좋아하는데 지금 너무 시원하게 땡겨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 근데 이게 먹다 보면 이렇게 먹으면 맛있어요. 약간 밍밍하긴 한데 그래도 뭐 저기 이것도 이 맛으로 먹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약간 저기 알코올이 좀 희석된 느낌?
They normally not drink beer with the ice หรอใช่ปะ
Korea?
Every country.
Normally not.
우와, 야, 하루 종일 뭔가 이 꽉 막혀 있던 게 뚫어주네.
Feel better.
완전 สบายดี다. 와, 난 약이 필요 없네. 이 더운 나라에서는 그냥 맥주가 최고, 맥주가.
ขอบคุณค่ะ ค่ะ
ขอบคุณมากค่ะ ขอบคุณมากค่ะ. 오, 맛있겠다 이거. 자, 풀세트 왔습니다. 풀세트. 일반적으로 먹는 그 팟크라파오 양 한 4배 정도 돼요. 그 계란도 무한 리필, 밥도 무한 리필.
I really want to eat right now.
뭐 이거는 뭐 저기 말할 필요가 없죠. 이거는 이 뼈가 아유 커다란 게 지금 한 세 덩어리가 들어있네. ขอบคุณมากค่ะ ขอบคุณมากค่ะ. 가.
อุ๊ย 2K เลยเหรอ
와,
อืมอร่อยมาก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I wanna tell you นะ We used to eat in Jodd Fair. It's not like this นะ
여기가 훨씬 낫지. 와, 고추 진짜 맵다 이거.
진짜 맵다. 근데 맛있다.
그래서 무조건 맥주를 시켜놔야 돼.
It's your trick เหรอ
자, 지금 태국 방콕에 3일차인데 저기 비가 안 내립니다. 지금 비가 조금 많이 내리는 시기인데 아, 너무 덥네요. 예, 한 번씩 비가 내리줘야 좀 구름도 좀 끼고 이래야 뭔가 이제 그 햇빛도 조금 덜 뜨겁고 뭔가 시원하고 좀 그런데 아, 너무 덥습니다. 오유. สองคนครับ 오마캅 36. 일단은 저희가 숙소를 잡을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야시장. 일단 야시장이 가까워야 돼요. 야시장은 정말 그 아주 쉽게 좀 많은 음식들을 먹을 수 있는 공간이 야시장밖에 없기 때문에, 아니면 뭐 쇼핑몰, 푸드코트도 괜찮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요즘에 아주 저기 제일 핫한 여기 띠노이라고 저희가 이제 태국에 오면 거의 뭐 이틀에 한 번씩 무조건 가는 곳이거든요. 여기가 무조건 가까워야 돼. 이 너무 멀어버리면 정말 힘듭니다. 이게 태국에서 아마 가성비 그리고 모든 맛 다 포함해가지고 최고 별점이 높아요, 저희 기준에서는. 그리고 떠이 저기 집에 이번에 안 가는 이유는 떠이 부모님이 또 시골에 갔습니다. 그리고 떠이 집이 여기 시내랑 굉장히 멀기 때문에 그냥 여기 시내에서 그냥 머물기로 했습니다. 네, 오해하실까봐, 왜 안 가느냐 또 걱정을 또 하실까봐.
It's too far. Long time didn't eat.
많이 먹어라.
But I think I just eat yesterday.
<laughs>
ปวดตีนกูก็เลยมาโรงพยาบาล เออเออเออ มาจ้ะขอบคุณค่ะมึงมึง save ไปนะ โอเค
다 온 것 같은데? 여기 맞지? 어휴, 고쿠마카.
I see that a lot of people here, I think.
<laughs> 여기 약간 international 같은데?
อ๋อมาจาก international
어, 야, 안에 저기 뭐 베이커리 같은 것도 있고. 어우, 병원 냄새.
와, 너무 좋다.
너무 럭셔리한데 병원이?
But I don't know. Look like hotel เลยอะ
우리나라 병원이랑은 좀 다르네 확실히. 아니 원래 저기 방콕 병원 거기만 가봤었는데 거기 정도만큼 좀 괜찮네요. 병원 안에 그 스타벅스도 있고 환전소가 있네, 환전소.
I can walk, but every time when I walk, it's pain. It's like tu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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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the feet. It's pain every time I push my weight on the feet.
아 예. 아, since when?
3 weeks ago. 3 weeks ago it's the start, but today it's like getting pain more and more and more, something like if the doctor said I cannot wear high heel shoe anymore, I just take the document to go to the company.
아, 아,
Yeah.
그래, 그래. 아이고, 떠이야. 피멍이 들었네.
You see that I you want to?
아, 아니, 아니, 아니. 보여줄 필요는 없고.
Mm.
예. 보통 이게 흔하진 않은데, 맞지? It's normal?
I don't know. I never see other people because they have a nail color, <laughs> but only we have no nail color in the feet.
아,
That's what I can see.
아,
My mom said it's normal, it's gonna gone. But you remember I told you 3 weeks, 4 weeks ago it's come. It's never gone.
아, 그래, 그래, 그래.
โอเคค่ะ Blood pressure is normal นะคะ
Normal?
No more.
Yes, normal. Is very good ค่ะ
อุ้ย
Finish 했어?
เสร็จแล้ว
와, 진짜 시간 오래 걸리네. 아니, <laughs> 아니 저기 병원에 뭐 진료는 그렇게 오래 안 받는데
I think he cannot go อ่ะ
시간이 3시간 지났어, 3시간. 아, 비까지 많이 오네. 택시 불러야겠다. So what doctor say? So it's okay?
ฮะ
Everything's okay?
Yes, it's nothing dangerous, but just have to be careful. It's what he say.
아,
Like how to make it not to hurt, something like that.
아,
Because it's about him too. He just said that put something soft under the feet or something.
hey, it's okay.
It's okay.
저기 뭐 저기 진료만 하고 뭐 따로 뭐 주사를 맞는다던가 뭐 저기 물리치료를 한다던가 그런 건 안 하더라고요.
가격도 생각외로 이 병원이 되게 크고 저 국제병원은 되게 비싼데 병원비도 생각외로 비싸지도 않고 괜찮은 것 같아요. 맞죠? 시간이 다만 오래 걸렸다. Take a time long이다, 맞지?
If you come like your own, very fast, but because I use insurance, every time they have to call to Qatar to check is that cover or not, do I have to pay or not?
아, 어,
They call to Qatar.
카타르 pay for you?
ใช่ They pay for me.
좋네. Even the Thailand hospital.
They cover every country that we go.
와, 진짜 최고네.
Very good.
괜찮네.
เออ I pay only 10% เอง
또 야, 회사 열심히 댕겨야겠다. 아, 진짜? 아, 어쩐지 병원비가 저기 200바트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Very good วัซี
괜찮네. 아, 여기 지금 택시도 안 잡히네. 여기 저기 지상철이 있는데 멀어요, 멀어. 여기 진짜 갇혀버렸네. 여기 뭐 셔틀버스도 없고.